현재 에어프레미아를 아직 모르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제가 국내는 물론 전 세계가 에어프레미아의 존재를 알리는 대표 프레미안이 될 수 있다는 근거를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뢰도입니다. 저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과정에서 많은 실패를 통해 항상 배워왔습니다. 신뢰로 맨손으로 시작한 온라인 교육 사업은 입소문만으로 2년 만에 연 5억대 매출을 만든 경험이 있습니다. 이건 매출 금액을 강조하고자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만들기까지 한 명의 고객이라도 기업과 상품의 신뢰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저의 신념과 철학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시작 단계에서 한 사람의 신뢰도를 얻는 초심을 지켜나간다면 기업 자체의 신뢰도는 계속 상승한다는 사실을 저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쟁력입니다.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항공 지식 습득은 물론 다양한 업종의 고객 응대 경험을 발판으로 약 3년간 여러 서비스 분야 관련 직원 교육을 맡은 경험 또한 있습니다. 직접 악성 고객들을 응대한 경험에 수많은 여행을 통해 다양한 노선의 기내 승무원들에게 일어나는 힘든 점을 보며 승무원들이 처해 있는 감정노동의 강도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힘든 점을 잘 알고 있음에도 제가 승무원이 되고자 하는 이유는 에어프레미아의 존재 때문입니다. 승무원을 단순히 직원이 아닌 사람으로 존중하고 상생하고자 하는 점, 이러한 철학을 지닌 기업이라면 남은 저의 여생을 진정한 프레미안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